저는 이제 이게 국산도 있고 또 막 수입산으로 막 해서 오는데, 저는 이제 그 여주나 이런 데다가 아니면 시골 같은데 이런 거 시-, 박을 요새는 안 심거든요, 잘.
음.
그러니까 심어서 조금 생산한다 그러면은 전화를 몇 군데다가 다 농사하시는 분들한테 전화를 해놔요.
음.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글문네 집으로 다 보내줘라.
아.
내가 다 사겠다. <laughs>
어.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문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도 재물운에 좋은 물건을 또 이렇게 하나 소개를 시켜주시기로 하셨는데,
네. 네네. 옛날에 적에는 우리 딸이 시집을 가야 된다 그러면은 우리 식구들 어머니 아버지가 조롱박을 심었습니다.
네. 음, 조롱박이요.
그 조롱박을 심으면, 박을 심으면은 동네에 있는 남정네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어르신들이 아이고 저 집 딸내미가 이제 시집 갈 때가 돼가지고 저렇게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귀를 쫑긋하고 이제 그 집에 응? 여진네가 누굴까 궁금하기도 하고 이랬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조롱박을 심었다라는 얘기는 이제 조롱박 가지고 혼례를 지내잖아요.
어.
그러면은 술잔을 이렇게 입던데 조롱박으로 술잔을 만들어서 입에다 촉 대고서 하는 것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함단지 들어갈 때 함 사세요 할 때 우리가 조롱박을 하나 깨트리잖아요.
어. 그쵸.
그러면은 나쁜 악기라든가 잡기라든가 이런 거, 또 뭐 둘이 살면서 뭐 무싸움한다든지 헤어진다든지 이런 거를 막아달라고 조롱박을 또 깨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박이라는 것 자체는 악한 것, 잡기, 그 다음에 소멸 이런 거를 어, 무찔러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자, 제가 이거를 만약에 어, 저는 이제 뭐 우리 집 문 앞에 있는 거를 제가 조금 한 열댓 개 달려 있잖아요.
음.
근데 오늘 내가 두 개만 좀 갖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네.
이제 제가 좋아하는 쿠팡에 또 보니까는 요만하게 해가지고 또 열쇠고리처럼 만든 것도 있고 뭐 가지가지로 있더라고요. 그리고 쌍조롱박 또 뭐 옥으로 된 거 뭐 또 된 거 있는데, 조롱이라는 거는 어떤 거를 의미하는 거냐면 요 위에하고 요 밑에 보면 요 사이에 이렇게 잘록하게 들어간 거를 우리가 조롱이라고 하거든요.
어. 어.
자, 우리가 쌀을 풀 때 뭐를 푼다든지 할 때 이거를 뭡니까? 이렇게 푸잖아요.
그쵸.
푸어서 여기다 담고 거의 이걸 담는 역할을 하잖아요.
음.
무엇인가 쌀이라든가 옛날에 뭐 이렇게 어디로 갈 때 옆집에 어디로 간다든지 뭐 쌀을 갖다 준다든지 이럴 때 옛날에는 함재기가 어디 있어요. 이런 조롱에다 박에다가 푹 퍼가지고 한 대박씩 주기도 하고, 또 쌀을 또 이렇게 이런 거 하나 쌀통에다 넣어놓고서, 지금은 계란컵이라는 게 있었지만 옛날에는 없었거든요.
음. 음.
그럼 요거로 두 개 퍼와라, 세 개 퍼와라, 뭐 삼 인분, 오 인분 요걸로 다 계란컵을 옛날에 요걸로 사용했단 말이죠.
어.
푼다는 의미는 퍼서 내가 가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채 같은 거, 뜰채 같은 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끌어서 바깥으로 내보내기도 하지만, 요거는 뭔가를 퍼서 내가 가져올 수 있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재물도 가져올 수가 있는 거고, 명예도 퍼올 수가 있는 거고 건강도 퍼올 수가 있는 거고 또 뭐냐면 우리가 합격증도 퍼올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해서 퍼 올린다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기 때문에 요런 거를 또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저는 어, 현관문 들어오는데 요걸 조롱박을 쪼르르륵 해가지고 열댓 개 제가 묶어놨거든요. 그냥 그리고 방향을 어떻게 묶어놨냐면은 현관문이 여기면은 제가 요거를 이렇게 바깥으로 해서 조롱박을 걸어 놓은 게 아니라 안쪽으로 향해서 내 집을 향해서 조롱박이 복을 퍼갖고 나한테로 다 들어오라고 이렇게 쪼르륵 해가지고 걸어놨다는 얘기죠.
음. 네. 네. 어.
조롱박이 하나만 열리진 않습니다. 예, 듬성듬성 듬성 듬성 많이 열리기 때문에 요거는 어, 다산의 의미예요.
네.
다산이라는 거는 어, 이제 사람을 많이 잉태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기 때문에 아이를 못 낳거나 이랬을 때 우리가 어디다가 삼신애를 받아주냐면은 조롱박에다 받아주거든요.
다산이요. 어.
저는 이제 이게 국산도 있고 또 막 수입산으로 막 해서 오는데 저는 이제 그 여주나 이런 데다가 아니면 시골 같은데 이런 거 시, 박을 요새는 안 심거든요. 잘.
음.
그러니까 심어서 조금 생산한다 그러면은 전화를 몇 군데다가 다 농사하시는 분들한테 전화를 해놔요.
음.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글문내 집으로 다 보내줘라.
아.
내가 다 사겠다. <laughs> 예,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그 삼재풀이 할 때도 박이 필요하고 집 이사할 때도 박이 필요하고 누구 시집 간다 그래도 박이 필요하고 그러는데 저는 일 년이면은 몇백 개를 써야 되는데 어디서 이거를 조롱박을 구했습니까?
어. 어. 많이 들어가네요.
그런데 정말 특별히 참 우리나라 국산 이 조롱박이 너무나 귀하다는 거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귀한 박을 갖다 놓으시게 되면은 재물이 좀 많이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제, 조롱박을 부적이랑 갖고 있게 되면은 복을 캐거나 복을 내가 안으로 스며들게 만들기 때문에 어, 정말 뭐 이렇게 돈이 안 된다든지 경제적으로 조금 어렵다든지 사업이 좀 부진하다든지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공부를 좀 덜 한다든지 이러면은 부적에다가 조롱박을 하나씩 넣어가지고 지니고 다니시거나 아니면은 가방 속에 넣어갖고 다니시면은 아무래도 많은 부분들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음. 음.
다음 시간에 또 뵙고 좋은 시간 또 마련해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글문도사였습니다.